오늘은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혼자서 올리브영에 가서 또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가지 못하는 것처럼 물건을 사봤습니다. 우선은 이거예요. 손상모 개선 인생 브러쉬라고 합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근데 이거 빗이 비치고 엄청 비쌌어요. 저도 태어나서 이렇게 비싼 빗은 처음 사봤어요. 하지만 여기에 인생 브러쉬라고 써있어서 그 말에 혹해서 사봤습니다. 이렇게 샥샥 빗어주면 오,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반곱슬인데 이제 반곱슬을 유지하면서 탈매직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샥샥 빗으면서 탈매직을 과연 할 수 있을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약산성 젤 클렌저인데요. 사실은 마루 때문에 산 건데 <laughs> 그치만 꼭 필요해서 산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인 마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젤 클렌저가 있고요. 여기에도 마루가 그려져 있어요. <laughs> 그리고 사실은 이렇게 너무 귀여운 짜잔! <laughs> 마루가 운동하는 헤어밴드를 하고 있는, 세수하는 헤어밴드를 하고 있는 이렇게 귀여운 파우치가 있습니다. 파우치를 샀더니 젤 클렌저를 줬어요. 그러면은 다음에 또 제가 올리브영에서 재밌는 거를 사면 보여드릴게요. 안녕!